정적분 얘기해 봅시다. 정적분은 뭐냐면 이 정자가 정할 정자예요. 뭘 정하냐면 범위를 정합니다. 그래서 이 정적분은 저번 시간에 가볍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얘는 합이에요. 뭘 더할 거냐면 길이를 다 더할 겁니다. 그러면 넓이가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넓이는 다각형에서 이제 각각의 도형들의 그 공식들이 존재하지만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들의 넓이는 공식이 없기 때문에 정적분을 이용해서 구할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함수 fx가 좌표평면 위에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곡선이죠. 그랬을 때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하고 이 x축과 저 fx랑 x equal a와 x equal b로 둘러싸인 이 도형인데 언뜻 보면 사다리꼴처럼 생겼지만 요 위에가 곡선이기 때문에 요 넓이를 구하고 싶은 겁니다. 이해되죠? 따라서 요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저번 시간에 부정적분에서 배웠던 integral 기호를 이용할 거고요. 저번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얘는 넓이의 합을 구하고 싶은 겁니다. 길이 합을. 따라서 이 부정적분과 차이점은 뭐냐면 아래 끝 A, 윗끝 B라고 좀 쓰고요. 이 오른쪽에 피적분함수 fx를 씁니다. 다음에 x에 대한 변수 dx를 쓰겠다 이런 얘기고 이 친구를 부정적분을 구해보면 large fx라고 해봅시다. 그랬을 때 대괄호로 이렇게 좀 쓰고요. 아래 끝 a, 윗끝 b를 이렇게 좀 씁니다. 그런 다음에 계산의 결과는 뭐냐면 윗끝을 대입하면 large fb가 나올 테고 얘는 숫자겠죠 아마. 다음에 아래 끝도 대입하면 large fa가 될 텐데 이거를 빼시면 되겠더라 라는 얘기예요. 부정적분과 차이점은 뭐냐면 우리 부정적분은 적분 상수가 항상 생길 텐데 같은 논리로 b를 대입하면 large fb 더하기 c고요. A를 대입하면 large fa 더하기 c일 텐데 이 둘을 빼면 적분상수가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적분에선 이 적분상수를 부정적분과는 다르게 쓰지 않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렇게만 쓰겠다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봅시다. 뭐라고 할까요? Y, fx equal x 플러스 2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저 친구를 이런 직선의 형태로 쓸 수 있겠고요. Y equal x 플러스 2.
그랬을 때 여기를 1이라고 여기를 3이라고 한번 해보면 y값은 3이 나오고 여기 y값은 5가 나오겠죠. 그랬을 때 이 넓이를 구해봅시다. 얘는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구해볼까요? 윗변 3 더하기 아랫변 5고요. 윗변 3, 아랫변 5. 그 다음에 높이가 2일 테고 나누기 2를 하면 넓이가 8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파란색 넓이는 8입니다. 근데 얘를 우리 정적분을 배웠기 때문에 정적분으로 한번 넓이를 구해볼게요. integral 1부터 3까지, 여기는 x값을 씁니다. 1부터 3까지 fx가 지금 x 플러스 2 dx죠. 그래서 얘를 적분하면 2분의 1 x제곱 더하기 2x가 될 텐데 1부터 3까지 이 3을 여기다 대입하면 2분의 9 더하기 6이 될 테고요. 1을 여기다 대입하면 2분의 1 더하기 2가 될 텐데 요들을 빼봅시다. 따라서 2분의 9에서 2분의 1을 빼면 2분의 8이니까 4가 될 테고 6에서 2를 빼면 4가 되겠죠. 따라서 답은 8 똑같이 나오겠다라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따라서 요 아이가 정적분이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 선생님이 이 친구가 왜 이렇게 되는지 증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괜찮죠? 요 증명은 언제 할 거냐면 당연히 어떤 공식을 배울 때 증명이 당연히 선행돼야 되는 게 맞는데 이 친구는 좀 다양한 이유로, 일단 첫 번째 이유는 수열의 극한이 미적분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구분구적법이 지금 수투에서 배우는 교육과정이 아니에요. 근데 구분구적법으로 이 친구를 증명하는 게 제일 깔끔하고 간단한 방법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좀 지금 못 배워서 좀 아쉬운 거고요. 두 번째는 그 대수학에, 대학 수학을 가면 대수학에 대한 미분과 적분에 대한 기본 증명이 존재하는데 그걸로 증명을 할 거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많이 어려워요, 솔직히. 아마 증명을 시도해도 이해가 될 거라는 보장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증명을 당연히 안 하진 않을 거고 할 건데 언제 할 거냐면 정적분이 끝나갈 때쯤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를 받아들여 주시고 일단은 선생님을 믿고 그다음에 증명을 꼭 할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여기까지 괜찮죠? 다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무엇이냐면 정적분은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만든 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쓸 때는 요 넓이를 구할 때 이렇게 작성하며 계산하는 방법은 이 친구를 적분한 다음에 아래끝 윗끝 대입해서 둘이 빼겠다 이런 얘기예요. 윗끝이 먼저고 아래끝이 나중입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근데 이 친구의 감상평을 조금만 더 얘기를 해보자면 얘는 계산이 부정적분 해보면 알겠지만 막 계수들이 분수란 말이에요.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요 계산이 좀 복잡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변별력을 어디서 힘을 주냐면요. 누가 누가 계산을 조금 더 빠르게, 조금 더 수월하게 하냐, 조금 더 정확하게 하냐를 변별력으로 둔단 말이야. 그래서 이 친구에서는 정적분이라는 개념에서는 기술적인 면모가 많습니다. 요거는 사교육의 병폐가 아니라 실제 교과서에도 있는 내용이거든요. 첫 번째, 뭐 우함수, 기함수에 대한 얘기. 두 번째, 공식에 대한 얘기. 세 번째, 평행이동에 대한 얘기. 뭐 되게 다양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하여튼 이 친구들 중점적으로 조금 잘 배워봅시다. 여기까지 괜찮죠? 정적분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다음, 정적분에 대해서 성질을 조금 배워볼 거예요. 이 성질이 그 계산을 조금 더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를 조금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1번이에요. 간단한 것부터 해봅시다. 정적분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기 때문에 좀 표현을 해보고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이렇게고요. 얘를 y equal fx라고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integral a서부터 a까지 fx dx라고 한번 해봅시다. 이때 이 a를 여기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a서부터 a까지 넓이는 없겠죠. 따라서 빵인 걸 얘기할 수 있겠고, 또는 대수적으로도 얘를 적분하면 large fx라고 한번 해봅시다. 부정적분을. 그럼 aa를 대입하면 large fa 빼기 large fa니까 빼면 빵 나오겠다 이런 얘기예요. 따라서 아래 끝과 윗끝이 같으면 0입니다. 첫 번째 성질이었어요. 괜찮죠? 두 번째 성질 좀 얘기해 봅시다. integral a서부터 b까지 fx dx고요. 더하기 integral a서부터 bx gx가 gx dx래요. 그럼 이 친구는 느낌이 오겠지만 아래 끝, 윗끝이 동일하기 때문에 이 둘을 더하거나 뺄 때도 어떻게 하냐면 각각 적분해서 뭐 정적분의 결과를 도출해낼 수는 있겠지만 하나로 합칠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예요. 괜찮죠? 근데 잘 들어보세요. 이 친구가 등식이기 때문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건 설명을 할 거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것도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안에 피적분 함수가 항이 여러 개라면 적분의 결과를 잘라서도 생각할 수 있다는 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수 있는 얘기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을 거라 믿을게요. 증명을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게요. integral 1부터 2까지 x제곱이라고 하고 dx, integral 1부터 2까지 x dx라고 한번 해봅시다. 얘는 내가 말하고 싶은 게 1부터 2까지 x제곱 더하기 x dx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확인을 좀 해봅시다. 얘를 적분하면 3분의 1 x세제곱이고 1부터 2까지예요. 그러면 3분의 1에 2 대입하면 8 빼기 1. 그래서 3분의 7이 될 것 같고 더하기 적분하면 2분의 1 x제곱 1부터 2까지 대입하면 2분의 1에 4 빼기 1이니까 2분의 3 이렇게 될 테니까 통분해 볼게요. 6분의 2배 하면 14 더하기 3배 하면 9니까 6분의 23 이렇게 되겠더라라는 얘기인가 봐요. 얘를 적분하면 3분의 1 x세제곱 더하기 2분의 1 x제곱이고 1부터 2까지예요. 따라서 대입해 볼게요. 3분의 8 더하기 2, 4 맞죠? 오케이. 빼기 3분의 1 더하기 2분의 1. 괜찮죠? 계산해 보시면 3분의 7 더하기 2분의 3이니까 결과적으로 똑같겠다라는 얘기예요. 당연한 얘기입니다. 당연히 이거 적분, 우리 부정적분 할 때 각각을 적분하잖아요, 원래. 그래서 당연한 얘기니까 조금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세 번째 내용입니다. 세 번째 내용은 뭐냐면 integral a서부터 b까지 fx dx랑요. integral b부터 a까지 fx dx인데요. 이 친구가 지금 보시면 아래 끝, 윗끝, 아래 끝, 윗끝 이게 위치가 뒤바뀌어 있잖아. 그러면 이 둘이 같아지려면 둘 중 하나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증명은 어렵지 않은데 얘를 정적분하시면 large fb 마이너스 large fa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얘만 정적분 해볼게요. 그럼 얘는 large fa 마이너스 large fb 이렇게 되죠. 요 친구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 얘고요. 전개하면 얘니까 둘이 같아지겠다라는 얘기야. 즉 아래 끝과 윗끝의 위치를 뒤바꾸고 싶으면 부호를 바꿔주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얘기고요. 다음에 네 번째 얘기 갑시다. 이건 뭐 별로 어렵진 않은 얘기인데요. integral 3fx dx라고 해볼게요. a서부터 b까지. 이때 요 3은 적분 변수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빠져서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간단한 얘기니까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갈게요. 5번 갑시다. 이게 조금 중요해요. 잘 들어보세요. 이거를 요도형을 이용해서 조금 얘기를 해봅시다. 들어봅시다. integral a서부터 b까지 fx dx고요. 더하기 integral b부터 c까지 fx dx라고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를 b, 여기를 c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들어보세요. 이 친구는 이 넓이죠. 이 친구는 여기 이 넓이에요. 따라서 이 친구는 그냥 합쳐서 요 넓이를 구해도 되지 않을까? 따라서 integral 어떻게 a서부터 c까지 fx dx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따라서 이 안에 있는 피적분함수가 동일하며 여기 연결 징검다리인 b가 존재하면 한 번 합쳐서 a부터 c까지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는 얘기야. 아래에 있는 건 그대로 아래로, 위에 있는 건 그대로 위로 갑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죠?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증명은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네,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진짜로. 예를 들어볼게요. 숫자로. integral 1부터 3까지 fx dx고요. 더하기 integral 3부터 7까지 fx dx입니다. 그러면 여기 3, 3이 동일하기 때문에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integral 1부터 7까지 fx dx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지? 괜찮아? 근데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잘 들어봐봐. 얘가 비단 우리 1, 3, 7이면 요 3이 1과 7의 가운데 있으니까 뭐 이해가 되는데 바깥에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10, 10이어도 전혀 지장 없어요. 똑같습니다. 10, 10이 일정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보세요. 얘는 large f10 빼기 large f1일 거야. 얘는 large f7 빼기 large f10일 거야. 따라서 요 둘을 더하게 되면 요게 사라집니다. 그래서 large f7 빼기 large f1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괜찮죠? 따라서 10이라는 친구가 1과 7 바깥에 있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해되죠? 여기까지가 주요 성질이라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배웠으면 문제를 조금 풀어보면서 얘기를 조금 더 강화해 볼게요. 갑시다. 갑시다. 정적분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얘기예요. 첫 번째 문제부터 좋은 문제가 나왔는데 잘 들어보세요. 예제 1번입니다. 이 친구가. 근데 눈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긴 변수가 x인데 여기는 y잖아요. 근데 이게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변수를 x로 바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유는 왜 그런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integral 1부터 2까지 x dx랑 integral 1부터 2까지 t dt를 한번 해볼게요. 이 둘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얘를 적분하면 2분의 1 x제곱이잖아요. 1부터 2까지. 그래서 대입하면 2분의 4 빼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3 나올 텐데 얘는 마찬가지로 적분하면 2분의 1 t제곱이 되겠지? 1부터 2까지. 따라서 2분의 4 빼기 2분의 1 이렇게 되죠. 똑같이 2분의 3이 나오네요. 즉 말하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정적분은 변수에 자유롭습니다. 즉 여기 있는 변수를 막 아무거나 예를 들어 t 아니라 kk, 뭐 ss 이렇게 바꿔도 문제가 전혀 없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래서 조금 기억을 좀 해놓으시고요. 그러면 먼저 풀어봅시다. 이 x, y를 x로 바꿔도 전혀 문제 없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풀어볼까요? 아래끝, 윗끝, 아래끝, 윗끝 위치가 뒤바뀌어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얘를 아래끝, 윗끝을 자리를 바꿔봅시다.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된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정적분의 성질입니다. 따라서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우리 아래끝 윗끝이 동일하면 함수를 하나로 합칠 수 있죠. 따라서 분모는 통분이 되어 있으니까 분자끼리 빼시면 x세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요. 인수분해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분자를 인수분해 보면 x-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될 테니까 약분하고요. 따라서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dx 이렇게 되면 계산을 해봅시다. 적분합시다. 3분의 1 x세제곱 더하기 2분의 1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될 것 같아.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윗끝에 0을 대입하면 0, 0, 0, 우리 이것도 조금 기억을 해놓으세요. 0을 대입하면요, 우리 정적분이나 부정적분이나 적분하게 되면 무조건 변수 x가 살아요. 상수를 적분하면 x가 됩니다. 생겨요. 그래서 0을 대입하면 무조건 빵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괜찮죠? 기억을 좀 해놓으시고요. 그래서 얘는 빵이고 마이너스 1 대입해볼게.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1이니까 둘이 빼보시면 3분의 1 빼기 2분의 1 플러스 1이니까 3분의 4에서 2분의 1 빼시면 되겠다. 통분할게요. 6분의 8 빼기 3이니까 답은 6분의 5가 되겠더라 이런 얘기죠. 6분의 5. 다음 2번 갑시다. 오케이. 일단 변수 좀 바꿔볼게요. 마이너스 1, 1 그러면 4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1 dx고요. 아, 이거 보시면 여기랑 여기랑 피적분 함수가 똑같네. 그러면 징검다리 하자라는 얘기 같아요. 그러면 아래에 있는 거 마이너스 2 그대로 쓰고, 미안합니다. 1에 있는 거 위에 있는 1 그대로 쓰고요. 피적분 함수 그대로 작성을 해주시고 적분할게요. 이제 적분하시면 x 4제곱 플러스 x 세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따라서 대입을 좀 해보면 3 빼기 16 빼기 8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8, 6, 3에서 6 빼니까 마이너스 3이 나오겠다 이런 얘기예요. 따라서 이렇게 되겠다는 얘기야. 괜찮죠? 혹시 조금만 더 얘기할 건데 의문을 가지면 참 좋겠어요. 여기서 어떤 의문을 가지면 좋냐면 방금 정적분이 쌤이 개념 설명할 때 곡선으로 둘러싸인 넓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넓이는 항상 양수여야 되거든요. 근데 정적분의 결과가 음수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잘 들어보세요. 얘가 증명할 때 얘기할 건데 이 친구가 x축을 담당해요. 이 왼쪽은 fx를 얘기하고요. 그러니까 얘는 x equal 빵, x equal 마이너스 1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 길이가 결국에 이 길이가 x축으로부터 위에 있을 수는 있겠지만 아래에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럼 이 값은 다 음수가 나와요.
F 뭐 숫자의 값들이. 따라서 예를 들어서 어떤 함수가 이렇게 돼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0부터 a까지 요 넓이는 양수일 텐데 a서부터 b라고 한번 해볼까요? 요 넓이는 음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 넓이가 아니라 그러니까 정적분의 결과가. 즉 정적분이란 이렇게 기억하는 것도 괜찮아요. 부호를 가진 넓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즉 x축보다 아래에 있다면, 이 친구는 아래에 있다면 정적분의 결과가 음수가 나와요. X축보다 위에 있다면 정적분의 결과는 양수가 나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죠? 다음 넘어가 볼게요. 수업 시간 다시 한번 해봅시다. 다음에 요 친구 되게 중요합니다. 요 친구는 얘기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지금 말고 쉬운 거부터 한번 해봅시다. 다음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함수의 정적분의 계산인데 뭐 이거 되게 어렵진 않습니다. 하여튼 요 알맹이를 좀 그려볼까요? 그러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2x니까 이렇게 원래는 그리거든요. 0부터 2까지. 이게 y equal x제곱 마이너스 2x라는 친구인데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피적분 함수는 절대값이 씌워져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어떻게 하겠다? 아래로 아래에 있는 x축 아래에 있는 친구를 접어서 이렇게 올리자라는 얘기였죠. 절대값 함수에 대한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0부터 3까지니까 여기입니다. 그러면 여기 이 넓이를 구하자라는 얘기예요. 근데 느낌이 오겠지만 잘 들어보세요. 쌤이 아까 a서부터 b 더하기 뭐 b부터 c라고 하면 a서부터 c였잖아. 괜찮지? 근데 이것도 등식이기 때문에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자유롭게 이동을 해야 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친구도 뭐 자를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친구도 자를 수 있어야 돼요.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빨간색 함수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고요. 이 파란색 함수는 x제곱 마이너스 2x예요. 즉 함수의 부호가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잘라주셔야 되겠더라 이런 얘기예요. 해볼게요. integral 0부터 2까지는 피적분 함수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고요. integral 2부터 3까지는 x제곱 마이너스 2x다 이런 얘기야. 괜찮지? 그래서 이거 적분, 이거 적분 하시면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해됐을까요? 다음 넘어갈게요. 계산은 수업 시간에 좀 다시 한번 해봅시다. 다음 이 친구 볼게요. 쟤는 말이야, 가우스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뭐 교육과정에서는 잘 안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지만 내신에서는 선생님들마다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가우스가 보이면 저는 일단 뭐라고 얘기하냐면 한 칸씩 정수부터 정수까지 범위를 잘라라 이렇게 얘기해요. 범위 자르기. 보자. 우리 0부터 2까지란 말이야. 그러면 0부터 x가 1까지 일 때 가우스 값은 얼마냐면 빵이에요. 1부터 2까지는 가우스 값이 얼마? 1이에요. 그 다음에 뭐 2일 땐 2겠죠. x가 2면 가우스 값은 2가 되겠다라는 얘기요. 그래서 이 친구를 좀 잘라봅시다. 어떻게 자를 거냐면 첫 번째 0부터 1까지 가우스 x 뭐 이렇게 쫙 더하기 1부터 2까지 가우스 x x-1, x- 이런 식으로. 괜찮죠? 그러면 요때 얘는 얼마라고? 빵이에요. 됐을까? 괜찮아? 선생님 1은요? 이게 이런 의문을 가진 친구들이 있을 텐데 좋은 생각이고요. 정말. 이 친구를 그리는 것보다는 뭐 하여튼 fx라고 단적으로 얘기를 좀 해보자면 0부터 1까지잖아. 괜찮지? 정적분이 뭐냐면 요 길이를 다 더하는 거거든요. 길이를 쫙. 근데 하나의 길이는 그냥 0에 수렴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0 플러스라서 이 극한들을 다 더하니까 빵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은 딱 하나의 함수값은 정적분의 그 영향이 없겠다 이렇게 받아들여 주세요. 그래서 얘는 빵이니까 됐고요. 요것만 계산하시면 될 겁니다. 괜찮죠? 오케이, 여기까지. 다음 수업 시간 다시 얘기할 거예요. 다음에 봅시다. 오케이. Fx가 분기형 함수로 1 기준으로 이렇게 잘라져 있고요. 그러면 지금 얘는 integral 0부터 3까지 fx 곱하기 fx-1 dx인데 이걸 어떻게 풀어볼까요? Fx-1을 만들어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x-1 대입할게요. 다. 그러면 2배 x-1 마이너스 2에 x-1 플러스 4. 여기도 x-1 대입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 친구들을 대입하셔서 풀어도 되는데 어차피 할 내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거 지금 이 해설은 x-를 대입했다는 걸로 풀었던 것 같은데 그러지 마시고 평행이동에 대한 얘기하고 첫 번째 정적분 강의는 마칠게요. 괜찮죠? 잠시만요. 이 스킬 중에 하나예요. 이게 정적분의 평행이동 스킬을 많이 배웁니다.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들어볼게요. 일단 마찬가지로 좌표 평면을 좀 그려볼게요. 이렇게 얘를 y equal fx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얼마? 1, 여기를 얼마? 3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랬을 때 이 넓이를 어떻게 1부터 3까지 fx dx로 구하면 된다는 내용을 계속 강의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해되죠? 잘 들어봐봐. 내가 얘를 말이야, 이 친구를 말이야, 평행 이동을 해볼게요.
어떻게 평행 이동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들어보세요. 오른쪽으로 몇 칸 정도 평행 이동해 볼까요? 한 두 칸 정도만 해봅시다. 하나, 둘 정도, 요 정도. 괜찮죠? 그랬을 때 그럼 요 친구는 더 이상 이 곡선은요. 이 곡선은 더 이상 fx가 아닐 거예요. 그치? 뭐일까요? x축 방향을 이만큼 두 칸 평행 이동한 거니까 얼마일까요? fx-2가 되겠죠. fx-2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 그럼 봐봐. 요 넓이랑 요 넓이랑 같다는 건 동의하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구할까? 이렇게 구하는 거 맞나? integral 3부터 5까지. 왜냐면 아래 끝도 두 칸, 여기도 윗끝도 두 칸씩 이렇게 갔으니까. 이런 다음에 fx-2 dx 이 둘이 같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등식이니까 똑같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잘 들어보세요. 여기 x-2 자리에 우리 이렇게 나오면 불편하거든요, 사실. 이렇게 바꿔주고 싶은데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자리에 x 대신에 x 플러스 2를 대입하면 되죠. 그럼 들어봐봐. x 대신에 x 플러스 2를 대입했다는 얘기는 왼쪽으로 두 칸 갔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도 두 칸 빼서 2 빼고 2 빼시면 되겠더라 이런 얘기예요. 즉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얘를 마이너스 2만큼 이렇게 평행 이동했다라는 얘기죠. 당연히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것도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여기까지 괜찮을까? 그럼 아까 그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다시 봅시다. 살짝 지워볼게요. 그럼 들어봐. 여기 보이는 이 자리에 뭐를? X 대신에 x 플러스 1을 대입할 수 있는 거 맞죠? 여기도 대입해야 됩니다. 여기는 아니에요. 이건 기준 변수에 대한 얘기라서. 괜찮죠? 그러면 대입을 좀 해볼까? integral x 플러스 1 곱하기 fx dx 이렇게 되겠네. 괜찮지? 그 다음에 여기는 뭐라고 써야 될까? 그렇지. 왼쪽으로 한 칸 민 거니까 0도 마이너스 1, 3에서 1 빼서 2 이렇게 쓰셔야 되겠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근데 이제 그 분기형 함수이기 때문에 이 친구를 좀 잘라야 될 것 같은데 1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랑 1부터 2까지를 조금 자르셔야 될 것 같고 여기 있던 x 플러스 1은 그대로 fx는 뭐냐면요. 1보다 작을 때는 2x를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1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를 쓰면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열심히 계산하시면 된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괜찮을까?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뭐 이걸 풀겠지만요. 여기까지 괜찮죠? 여기까지가 우함수, 기함수 다음에 하고요. 주기함수에 대한 얘기도 다음에 하고요. 공식에 대한 얘기도 다음에 하시면 그 정적분에 대한 내용이 대체적으로 끝납니다. 한 30분 간격으로 좀 끊어서 수업을 진행을 해볼게요.